여기다가 과자를 넣을 거야. 이렇게.
얼굴 옆으로.
둥근 해가 떴습니다. 이렇게 됐어.
역광이라서 이럴 되는구나.
아, 처음에 들어갈게요. 들어갈 때 하나, 골반이 이쪽.
네.
네, 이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네.
다리 십일자로 만드시고, 네, 거기서 옆으로 빼주세요. 네, 그렇죠. 하나, 둘, 셋. 골반.
아, 헷갈려.
네. 네. 하나, 둘. 뒤쪽으로 하나, 둘. 손을 뒤로 해야 돼요.
아.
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하체는 필요 없고요.
네.
머리만 쓰는 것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좀 멋있게. 그러니까 좀 멋있게. <laughs> 멋있게. 멋있게.